자, 영웅문이 들어가지지 않고 있습니다.
뭐야?
저만 안 들어가지는 건지 모든 분들이 안 들어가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영웅문이 들어가지지 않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투자한 종목이 하한가를 간다고 하더라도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강제 존버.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니 그래도 한화솔루션은 장 초반 빨간불이 떠 있어서 그나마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제 폰만 안 되는지 모든 분들이 안 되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